자, 앞서 잠시 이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요. 이준석 대표는 기호 3번에 대해서 굉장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자, 이현종 의원님, 추가 합류를 통해서 3번을 획득한다.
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이제 3월 중순 때의 어떤 의석 기준으로 해서 이제 번호가 정해지거든요.
예.
그러면 지금 이제 번호는 일단 뭐 민주당이 1번, 국민의힘이 2번, 3번은 정의당입니다. 3번이 이제 정의당이 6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예.
그다음에 이제 4번은 지금 이제 개혁신당이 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4명이 이제 현역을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제3지대, 그다음에 뭐 어떤 다른 선택, 그러면 3이라는 숫자가 떠오르잖아요.
네.
그러면 3이라는 숫자가 있으면 이게 소구력이 훨씬 더 높거든요. 그렇다면 제가 볼 때는 아마 이제 민주당의 공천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상황이 보면 이제 탈락자들, 예를 들어서 이제 컷오프 대상자들한테 통보가 갈 겁니다. 자, 그 중에서 그냥 순순히 받아들이는 분이 있을 것이고, 아, 나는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겠다. 나는 다른 데 가야 되겠다. 근데 이제 지금 이게 다 개혁신당으로 다 합쳐졌기 때문에 훨씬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저는 꽤 높다라고 봐요.
네.
그러면 오히려 국민의힘보다는 민주당 쪽의 탈락자들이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 국민의힘은 여당이기 때문에 탈락을 하더라도 여러 가지 뭐 다른 자리를 줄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요. 근데 이제 야당은 그런 게 없거든요. 그렇다면 저는 민주당의 공천 상황에 따라서 아마 이 개혁신당이 충분히 3번으로 될 수가 있다. 또 3번으로 되면 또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 의석이 늘어나면 선거 보조금이 이게 꽤 많이 들어옵니다.
네.
그러면 이 재정적인 문제가 좀 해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만큼 선거에 있어서 손쉽게 일단 캠페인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이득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당장의 목표로 따져보면 아마 이제 이 민주당의 어떤 탈락하는 분들 거기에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이 표가 어디로 갈 것인가라는 문제인데요.
네.
제가 볼 때는 민주당 표가 많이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여론조사를 보면 한동훈 위원장의 어떤 이 상황을 보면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지지를 보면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거의 똘똘 뭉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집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 등장 이후로. 반면에 이재명 대표의 어떤 이 결집도라는 게 꽤 어떤 면에서 예전보다 낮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런 걸로 따져보면 이 민주당 내에서 어떤 반 이재명, 비 이재명 이 세력들이 실제로 개혁신당 쪽으로 지지할 가능성, 이 저는 국민의힘보다는 좀 더 높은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